결국 클릭하셨네요. 우선 이 리뷰에는 스포일러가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다만 시청 중 내용이 궁금하시다고 절대 결말만 인터넷에서 찾아보시는 건 삼가 바랍니다. 그냥 이 영상에서 제가 말씀드리는 대로 따라와 주시면 되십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여기 쌍둥이 남매인 잔느와 시몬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둘의 어머니인 나왈은 돌아가시고 유언장을 하나 남겼죠. 그런데 유언의 내용은 이 쌍둥이를 혼란에 빠뜨렸습니다. 바로 죽은 줄로만 알았던 아버지와 존재조차 몰랐던 형제를 찾아가 자신의 편지를 전해달라는 것. 그리고 그 전까지는 절대 묘비를 세우지 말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시몬은 몇 년 동안 방 안에만 처박혀 한마디 말조차 하지 않았던 어머니가 이제 와서 이런 유언을 남기니까 불같이 화를 냅니다. 어머니 나왈은 왜 갑자기 아무 말도 안 하고 방 안에만 있게 된 것일까요? 그리고 전달하라고 한 편지의 내용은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그리고 아버지와 자신들의 형제는 과연 어디서 무엇을 하고 있는 걸까요? 그리고 이 비밀의 끝은 과연 무엇일까요? 오늘 리뷰할 작품 바로 연극 그을린 사랑입니다. 이 연극의 희곡은 캐나다 극작가 와즈디 무아와드가 집필한 화염입니다. 그리고 영화감독 드니 빌뇌브가 우연히 퀘벡에서 이 연극을 보고 엄청난 충격을 받아 판권을 사고 영화를 만들게 되죠. 그것이 바로 이천십 년 개봉한 영화 그을린 사랑입니다. 참고로 영화와 연극은 살짝 다르기는 하지만 전체적인 스토리는 거의 같다고 보시면 되세요. 연극 그을린 사랑은 쌍둥이가 유언장을 받는 시점 시작으로 쌍둥이가 자신의 아버지와 형제를 찾으면서 어머니의 과거의 발자취를 쫓는 현재 시점, 그리고 어머니 나왈의 과거를 보여주는 과거 시점이 있는데요. 이 둘의 시점을 교차하면서 보여줍니다. 이 작품은 이 교차를 연출로 상당히 매끄럽게 표현했는데요. 예를 들어 과거 시점에서 무대에 죽은 사람이 있는데 이게 현재 시점으로 바뀌면서 자연스레 그 죽은 사람이 자고 있는 사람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리고 자연스럽게 기지개를 피면서 잠에서 깨어나게 되죠. 이런 꽤나 인상 깊은 연출을 한 연출가는 바로 신유청 연출입니다. 그는 이천이십 년 그을린 사랑으로 제오십육 회 백상예술대상 연극부분 백상연극상을 수상했었죠. 사실 저는 이 연극을 볼 기회가 몇 번은 있었어요. 그런데 어, 도저히 연기가 안 나는 거예요. 뭐 충격적이면 얼마나 충격적이겠어 이런 생각과 무엇보다 러닝타임이 네 시간 가까이 돼서 용기가 안 나는 거예요. 와, 내가 네 시간 동안 버틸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했지만 결국 이번에 용기를 내서 한번 다녀와 봤습니다. 솔직히 일 막은 살짝 지겨운 감이 있었어요. 하지만 본격적으로 몰입한 순간 일 막은 끝나 있었고 이 막은 러닝타임이 긴데도 불구하고 엄청 빠르게 시간 순삭되더라고요.
그만큼 이 막은 회오리 몰아치듯이 진행되었습니다. 보는 내내 무슨 공포 연극 보는 것 마냥 무섭더라고요. 그렇게 보고 나와서 집 가는 동안 진짜 어... 막 계속 멍 때렸잖아요. 그럼 도대체 스토리가 어땠는지 계속 이어나가 보겠습니다. 잠깐! 지금부터 초반 스토리를 이야기할 거예요. 초반 스토리조차 알고 싶지 않다, 나는 그을린사랑 꼭 볼 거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아쉽지만 리뷰 영상을 종료해주세요. 종료할 기회 삼 초 드리겠습니다. 삼, 이, 일, 땡. 자, 이어가 보겠습니다. 시몬은 어머니의 유언을 따르지 않기로 하고 잔느만 혼자 유언 수행을 위해 어머니의 고향으로 향하게 됩니다. 떠나기 전에 잔느와 시몬은 일 더하기 일에 대한 이야기를 하게 되는데요. 잔느는 일 더하기 일은 일 점 팔도 일 점 구도 아닌 이다. 이건 명백하다라는 대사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극 마지막에는 일 더하기 일이 일이 되어 있었죠. 이 사실 때문에 잔느와 시몬은 엄청난 충격을 받게 됩니다. 아무튼 과거 시점으로 돌아가 보면 나왈은 기독교 집안입니다. 하지만 애인은 무슬림 난민 남자였죠. 나왈의 집안 사람들은 이 애인을 죽이게 되고 나왈은 집으로 끌려와 가문을 더럽혔다는 이유로 명예살인을 당할 위기에 처하지만 할머니의 도움으로 위기에서 벗어납니다. 그런데 할머니는 나왈에게서 뜻밖의 이야기를 듣게 돼요. 바로 나왈이 아이를 갖게 된 거예요. 결국 이 아이는 강제적으로 고아원으로 보내지게 됩니다. 그리고 나왈은 자신의 아이를 꼭 찾기로 결심하게 되죠.
아이 하나를 찾고 있어요. 못 찾아. 찾을 겁니다. 어, 사내 아이고 네 살이에요. 막 태어나자마자 여기로 왔어요.
또 잠깐, 근데 여기서 스포를 할 수는 없겠죠? 저는 여러분들이 직접 서사를 쭉쭉쭉 쌓고 결말을 확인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을린사랑이 생각보다 자주 올라오는 극이더라고요. 보고 싶으시다면 지금 엘지아트센터에서 하는 극은 막이 내려갔으니까 어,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이일부터 사일까지 대전에서 하는 공연을 보시면 되세요. 그리고 내년에도 아마 돌아올 것 같기는 한데 확답은 못 드립니다. 아니면 그냥 영화로 보셔도 되시고요. 어, 아니면 뭐 짧은 시간 내에 빠르게 스토리를 훅 훑고 싶으신 분들은 유튜브에 올라와 있는 요약 영상들 보시면 되시고요. 다만 절대 띄엄띄엄 스킵하면서 보시거나 댓글부터 확인하시면 안 되십니다. 자, 그래도 리뷰는 계속 이어나가야겠죠. 앞에 말씀드린 내용대로 하실 분들은 다 하시고 이 리뷰 영상을 이어나가시면 됩니다. 대전에서 연극 보실 분들은 칠월 달에 연극 보시고 이 영상 다시 찾으실 어, 바랄게요. 영화 영상 시청하고 오실 분들은 여기서 이 영상 잠깐 멈추시고 보고 오세요. 자, 보고 오셨죠? 그럼 다시 리뷰 이어나가 보겠습니다. 보고 오니까 어, 어떠세요? 진짜 보고 나면 어, 멍, 아무 생각 안 들지 않나요? 진짜 일 더하기 일이 일이었죠. 나왈이 죽기 전까지 아무 말도 안 한 이유를 알고 나니까 너무 어, 아, 너무너무 비극적이더라고요. 또한 왜 제목이 그을린 사랑인지도 알 것 같고요. 이 제목 정말 잘 지은 것 같아요. 원작 희곡 화염을 따서 화염 같은 사랑, 뭐 그리고 타버린 사랑 이렇게 지을 수도 있었는데 그을린 사랑 진짜 딱 맞지 않나요? 사랑을 나무젓가락이라고 하면 나무젓가락이 불에 타버리면 음, 그냥 잿가루가 되잖아요. 나무젓가락 형체가 아예 사라지죠. 근데 불에 살짝 그을리면 그래도 나무젓가락이긴 나무젓가락이잖아요. 이 나무젓가락이 잿가루가 안 되고 딱 그을리기만 한 상태로 나무젓가락을 유지하고 있는 게 어, 진짜 너무 슬펐습니다. 근데 또 이 그을린 사랑이 그 대상에게만 해당되는 게 아니라 어찌 보면 나왈에게 있어 잔느와 시몬의 존재에도 해당되는 이야기였죠. 나왈이 그 말하죠. 공포와 기쁨이 공존했다고. 그리고 작품에 대한 이야기를 좀 이어나가 보자면 이 작품은 이런 비극적인 스토리를 약 네 시간 동안 차근차근 성벽을 쌓아 올려 마지막에 확 무너뜨리더라고요. 진짜 이런 거 어설프게 만들면 엔딩씬 보고 뭐야 이거 <laughs> 막 이럴 수도 있는데 성벽을 차근차근 잘 쌓아 올렸기 때문에 너무나도 비극적인 스토리로 다가오더라고요. 특히 엔딩쯤에 나오는 편지씬을 딱 보는데 너무 집중을 해서 속으로 막 아, 아, 막, 아, 막 뭐 이랬잖아요. 아무튼 이 연극은 이렇게 한 여성의 비극적인 스토리를 집중적으로 다루고 있으나 크게 보면 내전의 아픔과 슬픔을 전달하고 있었습니다. 그만큼 한 여성의 슬픔과 내전의 슬픔을 잘 이렇게 버물려서 표현한 작품이었어요. 또한 시간 순삭의 기적을 확인할 수 있었던 공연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연극 그을린 사랑 리뷰라고 하기보다는 스포 때문에 스토리 분석을 못해서 그냥 소개가 맞겠네요. 아무튼 소개 영상을 진행해봤는데요. 사실 어, 아직까지는 제 능력으로는 이 스토리를 좀 분석을 못하겠더라고요. 분명 느낌상 일막의 떡밥들이 쭉쭉 이렇게 꽤나 있던 느낌이었거든요. 근데 어, 이건 좀 회전을 돌아야 어, 이 떡밥 분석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저는 음, 이 연극을 다시 볼 용기는 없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에 만나요.